오늘은 전국적으로 흐린 가운데 일부 지역에서는 약한 비가 머물 듯 스칠 수도 있을 텐데요. 주님, 지금 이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내려는 이에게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. 흐린 하늘 아래에서는 작은 걱정도 더 크게 느껴지고 이유 없는 불안이 마음을 짙게 덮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주님, 저희가 당신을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성경은 말씀합니다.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두려워하지 말라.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. 주님, 이 말씀처럼 오늘 제 마음에 찾아오는 두려움과 근심을 주님의 손에 맡기게 해주옵소서. 아무도 내 안에 흔들림을 모른다 해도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며 가까이 계신다는 사실이 제 마음을 붙들게 하소서. 비가 스칠 듯 흐린 오늘 주님께서 제 숨결을 가까이서 감싸주시며 평안으로 이끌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